KCC글라스 41,000원에 20%요.
네. 사신 지가 좀 오래되지 않았어요?
예, 예.
이거 이게 왜 사신 이유가 뭐 있으세요, 혹시요? 이런 종목, 여기?
아, 그게 건설, 아니, 저기, 건자재하고, 그, 자동차 안전유리 그쪽 때문에 샀거든요.
네. 네, 실적도 괜찮죠.
예, 예.
근데 주가가 안 움직이죠.
예.
왜 안 움직일까요?
아, 잘 모르겠네요.
그러니까 인기가 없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인기라고 해요. 인기가 있으면 주가가 막 움직이잖아요.
예,
수요와 공급대로 움직여요. 이쪽 업종 자체는 다운 사이클이에요. 이제 건설 기자재 같은 경우는 건설 인테리어 관련주들 최근에 많이 움직여요.
예, 예,
최근에 리바트, 한샘 이런 걸 많이 움직이지만 이제 KCC글라스 같은 거 이쪽은 이제 다운 사이클이었었어요.
예,
그다음에 이제 또 신규주에서 주가를 급등을 내밀어 놓고 지금 조정 구간이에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주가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시그널들이 있어요. 첫 번째는 뭐냐면 거래가 세게 들어올 때나 이제 시그널을 보는 거예요. 근데 실적은 괜찮은데 주가가 안 움직이는 건 인기가 없기 때문에, 그죠?
예,
이제 시그널 나와야죠. 이제 어떤 시그널? 우리가 이제 어르신들 보면 무릎 아파요, 허리 아파요, 내일 비 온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.
예.
그죠? 근데 정말 비 올 확률이 있어요, 없어요?
아, 맛 있어요.
있죠. 주가도 똑같아요.
예,
그 확률은 뭐냐면 첫 번째, 밑바닥에서 거래가 들어올 때 아까 이녹스 첨단소재처럼 거래가 딱 들어왔다고 하면 변화가 있는 거예요. 이 거래가 지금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
예.
그러니까 얘는 올라갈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예요. 첫 번째. 두 번째, 이평선이라 그래요. 이제 방향을 얘기해요. 아, 이 종목이 이제 움직이는 방향이 이제 정배열을 만들었냐. 정배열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이격도를 벌린 거. 근데 이제 횡보를 만들었냐. 횡보라는 거는 정배열, 이 이평선들이, 이 이평선은 방향이에요. 근데 이 방향이 지금 누워 있어요? 아니면 위로 가 있어요? 이 선들이
아, 물론 비슷한 것 같아요.
눌러 있죠. 그러니까 나는 안 갈 거야 라고 하니까 답답한 거예요.
예. 어,
그때 사셨기 때문에 얘는 계속 횡보하는 거예요.
아, 이게, 그러면 계속 홀딩하는 게 나을까요?
네.
어떻게 아니면,
혹시 주식을 잘 아세요? 다른 거를 내가 이거 파더라도 다른 거 수익 낼 수 있는 분이라면 바꾸는 게 나은데, 아, 저는 그게 안 돼요 라고 하면 그냥 끌고 가는 게 나아요.
아니요. 예.
왜 그러냐면 이거 팔고 다른 거 사면 또 손해 보세요.
아,
근데 이거는 실적이 있기 때문에 그냥 시간을 주면 팔 수 있어요.
예.
얼마에? 43,000원까지는 팔 수 있어요.
아, 아, 예.
거기가 머리거든요. 시간을 두면 거기 올라갈 수 있을 때 팔아요. 근데 답답할 거예요. 그래서 손해 안 보고 나온다 그러면 그냥 끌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
43,000원. 근데 내가 주식을 알고 내가 이거 팔아도 다른 거 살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파는 게 나아요. 근데 내가 그게 좀 아니다 그러면 끌고 와서 43,000원에 팔면 돼요.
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럼 끌고 가세요. 예, 제가 볼 때는 그냥 끌고 가셔서 43,000원 올 때까지 끌고 가서 43,000원 팔면 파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
지금
그 혹 예전에 그 가격은 안 나오겠죠?
어디요?
그 한창 올라갔을 때.
8만 원대요?
예.
예?
예, 예.
아, 그걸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?
아,
<laughs> 그지? 이걸 아는 사람이 있으면 제가 사겠죠. 그쵸?
예.
예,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 다만 예측할 뿐인데 이 종목은 아까 예측의 툴에서 옆으로 횡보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요.
예.
그러니까 이 종목은 시간이 오래 걸리니 1차는 43,000원 라인에서 판다 이렇게 보면 돼요.
아.
여기까지는 반등이 들어요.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시간을 주고 팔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.